아, 오늘 칠성시장 난리 났습니다. 좌파 잡는 조승사자 기호 십일 번 조원진 후보. 어, 우리 조원진 후보님을 보기 위해서 전국에서 많은 지지자들과 또 대구 시민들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.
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.
네.
기호 십일 조원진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지금 이곳을 저희가 희망 배달 투어를 할 때 왔던 곳인데 그때 상인분들께서 너무나 열렬히 저희를 맞아주셨던 기억이 납니다.
이쪽에 버스가 있어서 그런데 이쪽에 엄청 많으세요.
잘 계셨습니까? 네, 오늘은 정말 특별한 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끝, 끝이 없습니다. 아.
자, 깨끗한 정치, 당당한 미래, 쓰레기 정치판을.